자, 여러분들 얼마 전에 식목일이었는데 나무 많이 심으셨나요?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많이 하셨을 건데, 제가 진짜 진짜 기다리던 품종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좀 늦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나무 심는데. 왜냐면은 기온이 워낙 높아졌다 보니까 땅이 건조가 되는, 마르는 시간이 좀 굉장히 짧아졌거든요. 그래서 묘목 심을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그 잔뿌리들, 뿌리들의 수분 유지인데, 그 수분 유지가 안 돼 버리기 때문에, 고온일 경우에요. 그래서 안 돼 버리기 때문에 더 빨리 3월달 정도에 원래 했어야 되는데 제가 기다리는 품종이 진짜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드디어 받아가지고 이제야 심는데, 중요한 게 지금 심는다고 해서 늦냐? 그것도 아니에요. 왜냐? 관리를 그만큼 잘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전혀 걱정할 거 없이 <laughs> 제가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는요, 신품종 육성하는 데예요. 나무가 이게 이제 이 품종이 있는데, 이 품종을 막 누가 좋다고 해서 막 여기 위에다가 엄청나게 막 100주, 200주 막 심어요. 근데 <laughs> 실상 다른 지역에서 나는 거하고 기후나 아니면 땅이 토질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같은 품종이라도 지역마다 맛이 진짜 다 다르거든요. 신기하게. 그래서 이런 품종들이 막 좋다고 해서 막 심는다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왜냐면은 정말 중요한 게 아무래도 저희가 이거잖아요. 이거. <laughs> 이게 돼야 농사하는 거거든요. 근데 말도 안 되게 이 품종을 좋다고 해서 한 100주, 200주 다 심었어요. 그러게 되면은 저희 과수라고 하는 작목 특성이 보통 수확까지 3년이 걸려요. 최소 3년이요. 최소 3년이 걸리는데, 자, 이 품종을요, 처음부터 엄청나게 심어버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? 네, 제가 3년 기다려서 맛보려고, 아, 이제 좀 따봐야지 했는데, 봤는데 열매가 너무 맛이 없어. 와, 이 많은 거 100주, 200주 되는 것을, 아, 이거 좋다고 해서 심었는데 맛이 진짜 한 탱이도 없어요. <laughs> 한 탱이도. 이 열매가 갑자기 생육 조건에 따라서 낙과가 엄청 심해버려요. 갑자기. <laughs> 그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, 혹은 해칼이 있는 품종일 수도 있고, 이제 그런 것을 주변 다른 지역에 과수원에서 막 밴드나 이런 데 좋다고 올라왔어. 그런데 이걸 혹해서 나도 심어야지 하면서, 네, 다 심게 되면은, 네, 그런 일이 벌어진다 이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새로 관심이 있는 품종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이것을 여기 육성장에다가 미리 이렇게 심어요. 심어서 열매를 한번 봐보는 거죠. 빠르면 2년, 예? 늦으면 3년 이 정도 됐을 때 열매를 한번 실제로 맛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병충해, 생육 환경, 기후 조건, 맛, 그 다음에 열매의 당도, 열매 용질, 그 다음에 보구력 등등을 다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여기 육성장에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내보내거든요. 이렇게 전문 육성장처럼 만들어 놓고 이렇게. 자, 이 품종은요, 저희 아내가 거반도라고 해서 그 반도 복숭아라 해야 될까요? 네. <laughs> 유럽에서 많이 나오는 거 복숭아 있잖아요. 그거 먹고 싶다 해서 이렇게 한번 심어봤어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쭉. 자, 이렇게 쭉 있죠. 다 신품종들이에요. 제가 이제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 신품종들이고, 이렇게 쭉 있죠. 자, 올해 이제 이런 나무들 같은 경우는 활착이 아예 돼가지고 크게 제가 이제 적심을 통해서 크게 키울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나무들, 그 다음에 보시면요, 이거는 이것도 아내가 <laughs> 먹고 싶다 해가지고 신비예요. 신비복숭아 많이 들어봤죠? 예, 신비복숭아 이렇게 키워서 올해 좀 이렇게 키운 다음에 한번, 네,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도 나무를 텃밭에 내가 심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심어야 되지? 모르실 때, 혹은 남들이 나무 심는데 좀 늦었다 라고 하실 때 좀 나는 지금 심어야 될 텐데 이럴 때 제가 하는 방법들을 지금까지 보여드렸어요. 주기적으로 묘목을 심으셨을 때는 물을 계속 주는 게 중요해요. 가장 베스트는 내가 심었는데 그 오후에 비가 오거나 혹은 그 다음날 비가 오거나 했을 때가 정말 최고 베스트예요. 네, <laughs> 그러면은 따로 물 줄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자, 여기까지 묘목 식재하는 방법과 좀 늦었을 때 하는 방법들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영상을 찾아뵐게요. 안녕.